이십육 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육 번 국내 총생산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르지 못한 것은, 이런 문제가 나왔네요. 자, 그러면 여기서는 쉽게 나올 때는 지디피하고 즉 그 옛날식으로 지엔피하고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고, 또 유량, 저량 이런 유형의 문제도 있을 수 있는데, 어, 여기에서는 이제 그 중에 순수 지디피에 관한 문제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내용을 보게 되면 지디피란 한 나라 안에서 일정 기간, 아까 이제 이것 때문에 유량이라는 컨셉이 나오겠죠. 일정 기간 새롭게 저 생산된 재화와 서비스의 시장 가치를 합산한 것이다. 지디피의 전업주부의 가사 서비스, 자, 자가주택 소유 및 지하경제는 포함되지 않는다. 이 중에 어, 뭐 많이 출제되는 내용이 전업주부의 가사 서비스 포함 안 되는 거 맞죠? 그 다음에 이제 그 그래서 어, 얘기되는 게 두 개가 더 있는데, 어, 바로 농부의, 농부가 어떤 그 농사를 짓거나 했을 때 자가 소비하는 거, 이거는 포함이 되고요. 또 하나가 여기에 있는 자가주택에 대한 건데, 귀속 임대료라고 하죠. 자가주택 같은 경우 소유했을 때 이걸 임대료로 내가, 내가 집을 임대했을 때 하는 그, 그, 그 방법으로 계산을 해서 이거는 오히려 포함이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. 지디피는 삶의 질을 측정할 수 있는 척도이다. 지디피는 생산, 분배, 지출의 세 측면에서 측정할 수 있으며 각 측면에서 측정된 값은 같다. 이렇게 해서 삼면 등가 원칙을 얘기하는 거죠. 그래서 뭐 갈짝한 문제이기는 하나, 뭐 등, 저기 들어가는 거 안 들어가는 거, 그 다음에 유량, 저량 이런 정도는, 유량은 일정 기간, 그 다음에 일정 시점, 이거는 저량, 이렇게 해서 구별하는 것까지 좀 체크를 해 놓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